안녕하세요. 아, 땡볕이네, 땡볕. 아, 소희님 안녕하세요. 혹시 목소리 들리세요? 아, 지금 땡볕이요. 너무 머리 벗겨질 것 같아요. 모자가 이게 뚜껑이 없거든요. 머리 벗겨질 것 같아요. 이 땡볕에 혼자 한 십오 분가량 걸어가려니까 너무 심심한 거야. 그래서 심심해서 라이브 방송 켰습니다. 목소리 들리세요? 아, 더워. 너무 더워요. 아, 너무 덥다, 인간적으로. 아사할 것 같아. 아, 열사병으로 <laughs> 죽을 것 같아. 아사는 배고파서 죽는 거고. 아, 어우, 그래도 그늘지니까 살 것 같다. 씨. 지금까지 계속 땡볕 걸어왔거든요. 아휴, 지금 몇 시야? 세 시 이십구 분. 약속 시간 십 분 남았네요. 아, 십 분 안에는 갈 수 있겠지? 아이고. 아침에 여덟 시부터 일어나가지고 병원, 병원 가, 갈 준비하고 난임병원 갔다 오고 지금 배송 업무 맞춰놓고 그 방송 뭐 뉴스? 무슨 프로인지도 모르겠어 사실. 기자분하고 오늘 인터뷰하기로 해가지고, 근데 조용한 곳 없냐고 근처에, 그래서 놀이터 같은데 공원 같은 데 없냐고 해서, 근데 저희 사무실에서 오 분 거리의 놀이터는 너무 시끄러워요. 놀이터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그래서 집에서 한 십, 십오 분, 십 분 이상 거리에 일자산 농업공원 쪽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그래서 열심히 걸어가는 중입니다. 근데 걸어가는데 너무 땡볕이고, 아, 너무 힘든 거야. 아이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아, 이 콧잔등이 너무 따가워요. 너무 더워가지고. 아휴, 아, 진짜 덥다. 원래는 일, 일자 저기 저기 어디야, 생태공원에서 만날라 그랬는데 생태공원이 네 시에 문을 닫아요. 근데 인터뷰가 길어질 수도 있다고 그래서 일자산으로 약속 장소를 잡았는데 생태공원 지금 다 거의 왔거든요. 길만 건너면 생태공원인데 일자산은 한 블록을 더 내려가야 돼요. 아이고, 힘드네. 집에서 마을버스로 한 세네 코스? 하나, 둘, 셋, 넷. 한 네다섯 코스? 뭐 그 정도 거리거든요. 아, 근데 이게 산산할 때는 산책 삼아 걷기 편한데 하, 지금 너무 지열이 막 한참 올라올 때라 발바닥이 신발이 녹을 것 같은 느낌이야. 병원 갔다 와서 샌들에서 운동화, 그 메리제인 스타일 운동화로 갈아 신고 지금 걷고 있거든요. 걸을 때는 샌들 같은 거, 슬리퍼 같은 거 신으면 발 뒤꿈치도 아프고 너무 충격 흡수가 안 되는 상황이라. 아이고 아이고 아유, 이 잡초가 많아갖고 씨, 건널 수가 없네. 아우, 뜨땡뼈. 아, 뜨거워. 엄청 뜨거워요. 아, 열기가 느껴지지 않으세요? 와, 아스팔트 지열 장난 아니네요. 아, 뜨거워. 어, 여기 지하철 공사하고 있어가지고 공사 그 기계에서 뭐 무슨 모터 같은 거에서 나오는 열도 장난 아니에요. 그 에어컨 실외기에서 나오는 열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아, 뜨거워. 너무 뜨거워서 새로 산 챙이 큰 모자를 쓰고 왔거든요. 이 모자는 목덜미까지 가려져 가지고 목이 탈 일은 없어요. 뒤에 엄청 다 목까지 다 덮어져요. 아, 더워. 너무 더워요. 아, 너무 땡볕이다. 아, 이래서 오전에 산책해야 된다니까. 한낮에는 산책하려다가 죽을 수 있어. 탈진돼서. 아까침에 종로 쪽에 병원 갔다가 종로 약국을 들렸는데 종로 쪽으로 가는데 어떤 분이 중국인인지 아니면 그냥 중국인 복장인지 모르겠지만 왕서방 모자 같은 거 알아요? 코, 코 밑에 수염 붙이고 왕서방 모자 쓰고 그 중국 왕서방 그런 사극에 나오는 <laughs> 복장 입고 이렇게 저처럼 캠 들고 라이브 방송 하시는 것 같더라고. 그래서 신호 걸려가지고 한참을 찾아봤는데 아, 먹고 살기 힘들다. <laughs> 근데 사람들이 차 안에서 다 쳐다봐. 왜냐면 복장 자체가 <laughs> 사극에 나오는 중국 왕서방 같은 그런 느낌으로 하고 막 수염까지, 가짜 수염까지 여기 붙이고 머리 스타일도 약간 모자 그 빵똥 모자 쓰고 <laughs> 이러니까 어, 저는 그러게, 그러고 다닐 자신은 없습니다. 사실 이렇게 캠 들고 다니는 것도 사실 사람들이 쳐다봐요. 그것도 좀, 좀 그래. 근데 에이, 이 정도는 뭐 요즘 유튜브 하는 사람 많으니까 이해하겠지 하고 그러려니 하는데, 아, 너무 뜨겁다. 아, 숨 막힌다. 잠깐만, 사십 분에 만나기로 했는데 지금 몇 시야? 삼십사 분, 육, 육 분 남았습니다. 아휴, 더워라. 그냥 제작진, 그 촬영팀 원래는 차 타고 같이 이동하기로 했는데 제가 월요일날 이식날이 잡혀서 좀 걸으려고 일부러, 아, 저는 걸어갈게요, 촬영 장소에서 만나요 그랬는데, 아, 괜히, 괜히 그랬어. 만나서 차 타고 갈걸. <laughs> 괜히 걸어간다고 했어. 그래서 일자산에서 봬요 하고 <laughs> 말았는데, 에휴, 오전에 아침 진료 보고 종로 약국 들려서 떨어진 영양제 사고, 오는 길에 테크노마트 들려서 거기서 아점 해결하고, 그 다음에 컴퓨터 고장난 거 거기 테크노마트에서 찾아서 사무실 가가지고 컴퓨터 다시 다 설치하고, 송장 프린터해서 배송 업무 마치고, 또 집에 들려가지고 여기 촬영팀에서 요청한 서류 찾아서 출력해서 지금, 아우 시끄러워. 출력해서 지금 약속 장소 일자산 주차장 거기로 가고 있습니다. 아유, 군데군데 주차, 저기 뭐야, 지하철 검사를 해서. 어, 안녕하세요 상인님. 아휴, 아니 군데군데 땅을 다 파놔갖고 도대체 어디로 가야 되는 거죠? 보행자 통로가 있나? 아니 이렇게 땅을 다 파놔가지고, 아이고 너무 힘들어요. 가뜩이나 힘든데 이 공사장에서 나오는 열기도 장난 아니네요. 하, 구 호선 연장 공사하거든요. 여기 중앙보훈병원역 근처인데, 아, 숨 막혀. 아스팔트 지열이 계속 올라오니까 숨이 안 쉬어져요, 숨이. 아, 공사장에서 어, 어, 장난 아니야. 이 구간을 지나가야 될 것 같아. 와, 씨. 핸드폰 발열이 너무 심해가지고 바, 발열 너무 심해가지고 꺼질 수도 있대요. 아, 뜨거워. 바닥열에 공사장 기계열에 아우, 힘들다. 오늘 병원, 종로약국, 테크노마트, 사무실, 집, 지금 일자산 여섯 군, 여섯 군데째 가고 있는 중입니다. 아, 일정이 여섯 군데요, 여섯 군데. 아, 너무 덥, 너무 덥다. 그늘이 없네. 아, 집에 갈 때는 다른 길로 가야겠어. 아, 아스팔트 너무 뜨겁다. 아이고, 너무 덥습니다. 아, 도대체 어디지? 그늘이 왜 이렇게 없냐. 잘못 왔어. 너무 도로 걸어 왔나 봐. 아, 길치라 사실 다른 길로 가고 싶은데 남편이 없으면 길 잃어버릴까 봐 못 온 길로밖에 못 와요. 근데 제가 아는 길은 이 이렇게 차도, 차도 한 육 차선 차도 옆 이렇게 좁은 도로밖에, 좁은 도로밖에 모르거든요. 원래 이렇게 주택가로에서 그늘진 쪽으로 오는 길이 있는데 괜히 거기로 왔다가 길을 못 찾을 것 같아가지고, 와, 도로가로 왔는데 타죽길 뭐 직전. 아이씨, 너무 힘든데. 아, 제가 원래 좀 하루를 항상 빽빽하게 스케줄을 좀 타이트하게 잡는 편. 아, 쉴 때는 요즘 집에서, 집에서 일을 하는데 이렇게 한번 외출을 할 때는 외출한 김에 모든 일정을 빽빽하게. 오늘은 좀 여러 곳을 왔다 갔다 했더니 좀 빡셉니다. 아, 도대체 주차장이 어디야? 주차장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어딘지 모르겠어요. 여긴가? 어, 너무 뜨거운데 인간적으로. 어디로 가야 되지? 아이씨, 주차장이 어디지? 아, 더워서 일단 그늘 쪽으로 와야겠어요. 아, 덥다. 아, 아, 이제 살 것 같아. 얼굴 익었어. 아씨. 아, 어, 아직 수국 안 졌다. 보이세요? 아직 수국이 지진 않았습니다. 여기가 그늘진 데라 아직 안 탔나 봐요. 햇빛 쨍쨍한 곳은 다 타서 녹아서 없어졌는데 예쁘죠? 아, 수국. 아, 뜨거워. 전화 온 거 아니야? 잠깐만. 핸드폰 어디 갔어? 아, 뜨거워. 핸드폰도 열받아서 너무 뜨거워. 아우, 덥다, 더워.
아, 유튜브용, 유튜브용 사진을 한 장 박아야겠어요. 썸네일용. 아, 왜 이렇게 사진이 안 나와? 엄마, 왜 이래? 동영상이네. <laughs> 아, 꽃이 수국이 너무 예뻐서 인스타용 <laughs> 사진을 한 장 받고 있는 중입니다. 아, 촬영팀 어때요? 촬영팀이랑 잠깐만 통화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뭐라고 해야 되지?
네, 선생님.
거기 주차장에서 그 여기를 뭐라고 해야 되지?
네.
놀이터 혹시 보이세요?
아, 앞에 놀이터.
농업, 농업 무슨 공원 이런 게 써진 거 혹시?
노, 농원공원이요?
농업, 농업.
농업공원?
네, 거기에 여기 그늘진데 정자 같은 게 있거든요.
어.
길가 쪽 도로가로 나와서 보시면
아, 네네네네네네.
무슨 길가에서 보면 놀이터 하나, 큰 놀이터 보이는데 그쪽에서는 안 보이나? 잠깐만요.
여기가 넓긴 하네요.
네, 되게 넓어요. 근데 조용해요, 여기가.
그렇죠.
네. 근데 땡볕에서 촬영하실 수는 없잖아요. 거기서 여기까지 백오십 미터인데 일자산 쪽은 사람이 많아요. 산책로이기 때문에. 근데 요쪽 농업공원 쪽은 저기 뭐야? 농업 그쪽은 사람이 별로 지금 없거든요.
아,
황소 무슨 마네킹 같은 거, 가짜 황소도 있고.
그래요? 아, 거기가 안, 보여- <laughs> 안 보여가지고, 네.
이걸 뭐 안 보여요? 아, 자연정원 놀이터 지도로 한번 검색해 보시겠어요?
네네네네네.
일자산 자연정원 놀이터.
일자산 자연.
네, 가깝긴 가까운데 참 말로 저도 길치라서 말로 <laughs> 설명하기가 참 어렵네. 바로 옆이긴 옆이거든요. 아, 근데 저도 주차장 입구를 못 찾고 있어요. 사실 길치라.
아, 정말요?
네, 네.
정말요? 일자산 자연. 어, 여기 근처인 것 같은데.
바로 옆인데. 아, 일단은 제가 체육관 앞으로 갈까요, 그러면?
아, 네네네.
주차장은 저도 못, 못 찾겠는 거예요. 걸어 다녀가지고.
네.
일단은
일체육관 앞쪽으로
네네네, 체육관 앞으로 가서 거기서 만날게요.
네.
네, 네, 네.
뵐게요.
제가 길치라. 아이고, 힘들어.
아, 아, 익었어 얼굴. 아, 괜찮아. 모자이크 쳐준다 그랬어 오늘 인터뷰는. 사실 모자이크 안 쳐도 다큐멘터리 방송 많이 찍어서 사실 상관없는데 지금 얼굴이 너무 익어서 모자이크 쳐야겠네요. <laughs> 무슨 홍당무가 되네, 홍당무가. 아이고, 아이고, 숨 막혀. 어디야 대체 주차장이. 걸어 다니니까 주차장 입구는 모르겠어. 일단은 아우 힘들어. 비둘기들 쉬, 쉬고 있네. 쉬. 저리 가, 저리 가. 비둘기 이게 세균이 많이 떨어진대요. 얘네들이 막 토도 먹고 막 이상한 거 먹어가지고. 그래서 비둘기 주변에 나를 때 근, 근처에 가지 마세요. 날아가, 날아갈 때 세균이 엄청 많대. 아휴, 아우 더워. 일단 아휴 덥습니다. 오늘 마지막 일정. 촬영팀 만나서 인터뷰하는 거 마지막 일정입니다. 아휴, 아이고 힘들어. 오늘 그래도 병원 갔다 온 날이라 평상시 아침에는 올 때는 머리도 안 감고 왜 모자 쓰고 요가복 바람에 막 오는데, 그래도 오늘은 머리도 <laughs> 감고 드라이도 했고 원피스 입었어요. 아, 덥다. 아직 안 오셨나? 아, 찾았다, 찾았어. 여기 일자산, 일자산 안에 강동구에서 운영하는 헬스장 있어요. 거기, 거기는 싸고 조용하고 진짜 노인분들이 많이 다녀. 아, 일단은 제작진이 없기 때문에 나중에 방송 끝나고 말씀드리겠습니다.